보통 우리가 어, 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출생하는 어, 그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가운데 출생한 어, 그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모태신앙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유아 세례를 그 반대하는 어, 그 신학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는 어, 사람들은 어, 뱃속에서 예수님을 믿은 것도 아닌데 어, 무슨 모태 신앙이, 신앙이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어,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복중에 짓기 전부터 나를 아셨다라고 하는 이 고백과 같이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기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섭리하시는 그런 귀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태신앙들이 가지고 있는 어 조금 뭐랄까요? 부정적인 것을 어 좀 이렇게 말장난처럼 모태신앙을 못해, 나는 이런 거 못해 라고 하는 모태신앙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어, 신앙이 뜨뜨미지근해 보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뜨뜨미지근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별로 그렇게 뭐랄까요, 드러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거의 대부분의 일에 있어서 조금 드라마틱한 그런 일들을 참 좋아하죠. 신앙생활도 사도 바울처럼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이 만난 것처럼 그렇게 만나는 것, 그리고 그렇게 뜨겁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로 선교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삼 년 동안이나 그곳에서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통하여서 구약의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서 마침내 이루시는 그 약속, 그 약속이 얼마나 소중하고 존귀한지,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하나님의 온전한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이방을 위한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전부 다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빨리 타오르게 되면 또 빨리 꺼져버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지요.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뭐 무엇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뚝배기와 같이 은근한 그런 뜨거움 이런 것들 데워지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또 그 온기가 오랜 시간 남아 있을 수 있는 그런 신앙도 나쁘지 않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교회들마다 이렇게 분쟁이 있을 때 에, 평소에는 그렇게 뭐 나서지도 않고 영향력 있는 이야기들도 하지 않지만 어떤 교회가 문제가 있어서 두 편으로 나눠져 있을 때 그 중심에서 묵직하게 중심을 잡고 어, 그 모든 일들을 또 처리해가는 그런 분들을 종종 만나보게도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한 제자들이 있습니다. 어, 뭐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어, 나를 따르라라고 하니까 그물을 버려두고 바로 따르지 않습니까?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거의 대부분 즉각적으로 응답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린 제자들도 어, 그렇게 에, 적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끝이 좋아야 하는 것입니다. 끝이 좋아야 다 좋다라고 하는 우리 속담에도 있듯이 중간에 에, 뭐 어떤 우여곡절이 있고 높아지는 경우, 낮아지는 경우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찌 됐든지 간에 마무리를 끝까지 달려가는 것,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달려갈 길을 다 간 후에 믿음을 지켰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여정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 좋은 것은 날로 새로워지는 신앙을 가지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드러나지 않는 제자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두 사람은 모두 예수를 따름으로 사실 잃어버릴 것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산헤드린의 공회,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 우리나라의 국회의원보다 훨씬 더 강력한 어떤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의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또 바리새인일 뿐만 아니라 나중에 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위하여서 그 몰약과 침향을 섞은 향유를 백, 가지고 온 양을 보게 되면 이들이 얼마나 큰 부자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니고데모가 백 리트라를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까? 이 백 리트라는 어, 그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부은 향유, 향유의 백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어, 나드 한 근, 나드향 한 근 하면 보통 한 삼십에서 사, 어, 어, 삼백에서 사백 그램 정도가 어, 되는데, 어, 이 백 리트라는 이거의 한 백 배 정도 되는 양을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마리아가 가지고 온 그 나드 한 근의 값어치가 그 당시에 한 노동자의 일 년 임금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 향을, 그 침향, 그러니까 몰약과 침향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이 자신을 드러내놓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한다면 그들은 공동체에서 분명히 추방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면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드러내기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오늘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늘 어, 세상의 두려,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로움보다 어, 훨씬 더 큰 상태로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잃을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두려움에 가득 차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항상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잃을 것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참 어, 결단도 빠르고 용기도 어, 더 크게 내는 경우들을 많이 보지요. 그런데 이 세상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로움이 더 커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 그 세상에 대한 두려움, 유대인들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로움이 더 크, 커지는 이런 변화의 순간을 경험한 사람이 바로 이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 이 예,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는 사실 소극적인 의미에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행동들을 했습니다. 그 행동이 뭐냐면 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자라고 하는 어, 그 결의를 할 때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는 어, 거기에 찬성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옳은 것을 옳다고 하고 그른 것을 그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내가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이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 드러내기 이전에도 그들은 옳은 것을 옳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고 어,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사건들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용기를 내는 것 또한 쉽지 않은 그런 것이지요. 이런 여정 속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 곁을 지키고 장례의 모든 절차들을 지켜서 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참 대조적인 것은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열두 명의 제자들은 다 이 순간에 예수님을 떠나서 도망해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물론 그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들의 인생의 끝까지, 어, 끝이 좋은 모습으로 어, 끝나기는 했지만 어, 지금 이 순간에는 음, 예수님의 곁을 떠나서 도망했는데 오히려 그동안 묵묵히 예수님을 따르고 드러나지 않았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또 니고데모가 이제는 어떤 뭐 커밍아웃이라고 할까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사건이 바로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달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큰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죠. 원래 로마 법에 의하면 어, 십자가에 달려 그 십자가의 형을 그 받아야 하는 사람들은 아주 극악무도한 정치범들, 범죄자들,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그들 로마 법에 의하면 장례를 치르지 않는 것입니다. 장례를 치르지 않고 그냥 길바닥에 버려서 들짐승의 먹이가 되도록 하는 것이 이들의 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조장해서 또다시 그런 범죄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방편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나라에도 그 아주 끔찍한 그런 그 처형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능지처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사지에 말을 한 마리씩 묶고 각자의 방향으로 뛰어가서 사지가 찢어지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능지처참입니다. 보통 이런 일들은 어떤 경우에 행하느냐면 왕에게 반역을 해서 왕조를 뒤집으려고 했던 그런 모의가 발각이 되었을 때 이런 일들을 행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사건은 바로 이런 것과 맞먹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시신을 달라라고 말하는 것은 나도 그들과 한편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설령 그렇다고 해도 그 순간에 숨겨야 되는 사-, 일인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는 나도 그들과 한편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빌라도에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어, 사실 예수님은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돌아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정치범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에 무엇이라고 팻말이 붙어 있었느냐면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 예수, 그, 그 이야기는 뭐냐면 로마의 황제에게 반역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거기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동은, 어, 시신을 달라라고 하는 행동은 같은 반역에 참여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꼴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어, 이렇게 에, 이런 상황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해서 어, 이 두 사람은 어, 특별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어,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어, 이겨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넘어섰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순간에 인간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로움이 더 넘어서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때입니다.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제 예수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장 첫 번째는 오른편 강도입니다. 그는 주여, 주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요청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을 때 밑에 있던 로마의 백부장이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유대인들에 대한 두려움, 같은 정치범으로 몰릴 수도 있는 그런 두려움이, 두려움을 넘어서는 하나의 모먼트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몰향과 침향을 섞은 백 리트라를 니고데모가 가지고 왔다. 어, 아마도 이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서로 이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함께 이 지금 예수님의 시신을 안장하는 데에 동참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 리트라에 달하는 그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 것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두 사람이 지금 이 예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백 리트라 정도의 양을 사용하는 몰약과 침향을 섞은 이 향유는 왕이 죽었을 때, 왕이 죽었을 때 사용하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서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만왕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로 세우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어, 그 이스라엘에서는 세 가지의 경우에 이 거룩, 그 관유를 붓게 되는데, 이 어떤 때 붓느냐면 왕에게 붓고 제사장에게 붓고 선지자에게 붓습니다. 이 선지자와 왕과 제사장에게 붓는 거룩한 관유를 만드는 재료가 뭐냐면 바로 몰약을 탄 어, 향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향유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붓게 되는 것이지. 동방박사가 가지고 왔었던 세 가지 예물을 기억하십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헤롯 왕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묻느냐면 이곳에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곳이 어디냐라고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동방박사 세 사람도 왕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부활의 첫 아침을 맞이한 여인들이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갔다라고만 알고 있지만 이미 장사를 지낼 때부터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왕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깨닫게 되고, 왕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받아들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살아가는 어, 인생이 길어야 칠십, 팔십, 백 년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 그들에게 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이런 전통은 이어져서 예수님의 무덤 교회에 들어서면 진동하는 향이 바로 이 몰약 향입니다.
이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던 사람입니까? 내 성을 쌓기 위해서, 나의 인생의 커리어를 쌓고 내 가정의 성을 쌓기 위해서, 그리고 나의 지위와 명예를 쌓기 위해서 살아왔던 사람들이죠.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면 두려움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잃을 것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잃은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얼마나 부단히 노심초사하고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쌓는 것도 참 어렵지만 지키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정상에 올라가는 것도 참 어렵지만 정상을 지키는 것은 몇 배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자신의 성을 쌓고 자신의 가족을 쌓고 가문의 명예들을 쌓아 올리는 그런 삶을 살아왔던 것. 그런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지키는 자의 깨어 있음이 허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되면 두려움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이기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이 우리를 책임지시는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내가 나 자신을 책임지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나, 나 자신이 내가 쌓아올린 것들을 지켜내려고 아둥바둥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밤에도 졸지 아니하시고 낮에도 주무시지 아니하시는 성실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이제까지 자기가 지켜내려고 무던히 애쓰고 두려워서 어, 나서지 못했던 이 사람, 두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자신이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가 우리의 왕이신 것, 우리를 책임지시고 예수가 우리의 군대 장관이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모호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순간들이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꼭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신앙생활의 출발이 개인의 영달과 개인의 행복과 또 개인의 어떤 필요한 것들을 충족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예수를 믿기 시작하지만, 진정으로 예수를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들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나라 운동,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 운동에 함께 동참하는 사람으로서 부르심을 받는 것입니다. 나의 필요를 채우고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끊임없이 거기에 집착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 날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되지 않으면 어떨까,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두려움으로부터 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다 빼앗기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이건 개인의 삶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 교회 안에 어, 교회를 자신의 왕국으로 만들어가는 이들이 적지 않게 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동안 쌓아올렸던 것을 다 잃을 것만 같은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없어지고 예배당은 없어져도 하나님의 나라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교회의 위기가 하나님 나라의 위기는 더더욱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사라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나라를 다스리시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이 감히 무너뜨릴 수 없고 세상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의 전기를 이루게 된 사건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삽니다. 우리가 쌓아올린 탑들을 지키기 위해서 삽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를 믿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수많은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이 두 사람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시듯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나의 왕으로 고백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으로 듣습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될 때에 낮에도 졸지 아니하시고 밤에도 주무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성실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열심이 이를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도록 우리 안에 하나님만이 왕 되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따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들 위에, 우리 삼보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